자, 여러분들 사촌 형이 이 두 가지를 블라인드 테스트 하고 싶다고 지금 등, 등 돌아 있습니다. 자, <laughs> 자 본인 본인이 한번 이 컨텐츠를 위해서가 아니라 본인 스스로가 한번 어, 알라키와 드로낙의 차이를 한번 잡아내고 싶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 이게 이게 이제 드로낙이에요. 이 잔에 들어있는 게.
잡아내보고 싶은 게 아니라 얼마나 알라키 CS가 가성비인지 음, 알고 싶어.
어, 어, 한번 알고 싶어. 그래, 한번 냉정하게.
알라, 알라키 SMWS 있어?
음, 알라키 SMWS.
근데?
자, 이거예요. 이게 드로낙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아, 야, 이것도 장난 아닌데?
자, 먹어봐.
됐나?
이게 바로 안 잡히면 문제 있는 거야.
아, 근데 근데 잠깐만.
어. 향에서 벌써 알 것 같아?
향에서 얘가 10CS고 얘가 드로낙인 건 알겠는데
아 그래? 얘가 얘가 10CS라고?
어, 내, 내가 느끼기에는 얘가 10CS 같은데?
향에서? 어. 어 그래?
음.
일단 먹어봐.
아이씨, 튀었어. 음, 이게 10CS고 이게 드로낙인 것 같은데 거짓말 안 치고 가격 차이가 거의 다섯 배는 날 거 아니야.
응. 어. 갑자기 많이 나지.
다섯 배 넘게 날 거라고.
어.
지금 10CS 뭐 배치 6는 그래도 좀 나왔으니까 좀 비싸겠지만 그래도 10CS 원래 정가가 10에서 20 사이니까 15 정도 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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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라면 드로낙 신캐 먹을 거면 10CS 먹는다니까?
10CS 먹어?
어.
근데 문제가 뭔지 알아?
문제 뭐야?
이게 드로낙이야.
이게 드로낙이야? <laughs> 그래 10CS가 저렇게 가성비라니까? 내가 맨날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
이게 이게 드로낙이고 이게 이게 10CS.
야, 내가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 없는 자의 어, 없는 자의 그, 어 드로낙 신캐.
없는 자의 드로낙 신게.
어 없는 자의 드로낙 신캐라고.
아 인정 인정.
야, 내 기준에 이게 더 튀어. 내 기준에 이게 더 튀어.
아 이거 졸라 튀어. 아, 졸라 튀어. 이게 신캐가 아니라 cask bottling이라서 그래. 내가 봤을 때.
아 이거 신캐가 아니야?
어.
아,
아니 신 신캐가 요즘 나온 걸 cask bottling이라고 해.
아 그래?
그러니까 신캐가 신캐가 아니었던 거지.
아, 거의 비슷, 아니, 결이 똑같잖아.
아 씨발 이게 더 맛있다.
아니, 아니 결이 똑같다니까?
아 진짜 나 진짜 뻥 안 치고 이게 더 맛있다. 솔직히.
아니, 나 왜냐면 처음에 냄새를 맡는데 내가 최근에 10CS 예전에 산 게 한 딱, 딱 요만큼 남았어.
응.
그래서 먹는데 그냥 내가 느끼기에는 아, 당연히 이게 더 비싼 거니까 알코올 튀는 놈이 냄새, 알코올 튀는 게 10CS겠지, 그랬지.
응. 어. 그렇지.
근데 냄새 맡아보니까 이게 더 튀어.
아 근데 얘가 원래 튀어. 저, 저 cask bottling 저기 엄청 튀어.
아, 그래? 아, 얘가 유난히 튀나 보네.
아 근데 아 근데 솔직히 시, 시, 이게 10CS 오랜만에 먹으니까 존나 맛있는데?
아, 이게 더 맛있다니까. 맛있다니까, 이거? 아니, 몰라, 맥을 좀 먹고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맛있어. 어쩔 때 먹으면 되게 튀는데,
구독자 여러분들 이거 10CS airing을 이빠이 시키세요. 저 이거 질려서 안 먹는데 음 이거 지금 먹으니까 졸라 맛있다.
맛있어. 지금 보니까 맛있잖아. 아니, 결이 똑같아.
똑같아.
결이 똑같다니까?
그러니까 아, 내가 봤을 때는 빌리 워커 형이 뭔 조미료가 있어.
뭘 해. 어, 뭘 하다고 있다니까?
이 형이 뭐 그 형만의 뭔가 조미료가 있는 거야.
뭐 레시피가 있는 거야, 이게 지금.
어 레시피가 있는 거야. 야, 씨 20만 원짜리가 씨 100만 원짜리 발라먹네 그냥. <laughs> 문제가 있다.
내가 맨날 얘기했잖아. 없는 자의 신, 없는 자의 드로낙 신캐라고.
어. 아 맛있어 맛있어. 아, 근데 나도 이렇게 지금 두 개 놓고 뭐 에어 이제 이게 힘이 많이 빠져서 그럴 수도 있는데 이제 에어 어 이게 바닥 깔은 거여가지고 힘이 많이 빠져서일 수도 있는데 내가 볼 때도 솔직히 나도 이게 나 지금 지금 맛으로 솔직히 10CS가 더 손을 들어주고 싶어.
그렇긴 하지. 일부러 색깔 비교도 안 했단 말이야. 근데 내가 보기엔 그냥 이렇게 보면 색깔도 똑같아 보여.
어, 어, 색, 아 색깔 똑같아.
색깔이 똑같아.
아 빌리 형 조미료 있어 내가 봤을 때.
좀 전문가가 아니니까.
어,
이 라벨을 까고 오픈을 하고 먹으니까 그, 그래도 나는 만약에 이거 살래 이거 살래 하면 같은 돈이면 이걸 여러 개 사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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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러나갈.
근데 이게 아, 그냥 뭐 난 잘 모르니까 묘하게 묘하게 그 맥에 약간 느낌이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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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더, 좀 더 고급스러워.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아, 근데 내가 그냥 딱 나도 솔직히 블라인드로 그냥 눈 그냥 톡 깔고 딱 먹었을 때 알라키 이게 더 안 튀고 더 더 더 괜찮았어.
어. 더 맛있었다니까.
솔직히 나도 그래 나도 형이 착각할 만하다 이건 진짜. 여러분들 cask bottling에 속지 마십시오. 이, 이 환상에 속지 마십시오. 이거는 소장용술, 어 관상용술, 관상용술.
아 이거는 아 이거야말로 진짜 그 저기 뭐야 어, 장식장에 관상용이네 이거.
어 간지나잖아.
일단 라벨이 라벨이 일단 먹어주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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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재들은 아실 텐데 이거 이거 서태지 감성이에요 이거.
어, 어 간지나잖아. 택. 아니야 이거 오프화이트 오프화이트.
서태지 감성 아니야 이거.
서태지 감성이야?
어, 옛날에 서태지 옷 입을 때 이거 택 안 떼고 나왔다는 말이야.
아 그랬어?